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 김용호입니다. 오늘은 매출 채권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어, 원래는 오늘 대손충당금도 같이 하려고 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어, 매출 채권의 종류는 뭐가 있고 기본적인 회계처리, 뭐 최초 인식이라든지 이런 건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먼저 수취채권이라는 용어를 익숙해지셔야 되는데, 어, 매출채권은 이제 수취채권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취채권이란 게 뭐냐? 재화나 용역을 이제 외상으로 판매하거나 돈을 빌려줘서 나중에 현금을 받을 권리가 생기는 거를 이제 수취채권이라고 말을 해요. 나중에 돈 받을 일이 있으면은 어, 거의 대부분 다 수취채권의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런데 이 재고자산이 중요한데요. 재고자산 매매거래 생기는 받을 돈은 매출채권이라고 해요. 어, 일단 재고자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별도의 강의에 설명을 하겠지만은, 일단 기업의 가장 주된 영업이랑 관련된 자산이 재고자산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제가 늘상 들은 예시지만 카메라를 사고 파는 회사의 경우에는 카메라가 재고자산이고요. 가지고 있던 건물을 판다 그러면 그건 재고자산이 아니라 토지나 건물은 유형자산이죠. 유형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즉 가지고 있던 자산을 파는 건 똑같은데 자기 주된 영업이면은 재고자산인 거고요. 그 재고자산을 팔 때 생기는 채권을 매출채권이라고 한다 라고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재고자산 이외의 매매거래 생기는 받을 돈은 이제 미수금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매출채권이랑 미수금을 구분하는 거는 똑같이 받을 돈인데, 재고자산 팔아서 받을 돈이 생기는 건 매출채권이고, 재고자산 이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건물이라든지 토지라든지 이런 거 팔아가지고 생기는 받을 돈은 미수금이 되는 것이고요. 대충 느낌이 오시죠? 그 금전대차 거래에서 생기는 받을 돈은 대여금이라고 해요. 요거는 이제 돈을 빌려준 거. 만약에 여러분 친구가 여러분한테 야, 나 돈 한 삼십만 원만 빌려줘 라고 해서 빌려주잖아요. 그럼 그게 대여금이 되는 거예요. 근데 친구들 사이에는 돈 거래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laughs> 얘네 세 개를 다 합쳐가지고 이제 어, 수취채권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 중에서 다시 반복을 하지만은 재고자산이랑 관련된 것만 매출채권이라고 한다. 아시겠죠? 이 참고하실 게, 재고자산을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거를 뭐 상품을 사와서 판다고 치면은 내가 팔 때는 채권이 생기지만 내가 물건을 사올 때는 줄 돈이 생기겠죠. 물건을 사오면 돈을 줘야 되니까. 그럴 때 재고자산 매매거래 생기는 줄 돈은 매입채무라고 해요. 요 위에 있는 거랑 대칭되게 재고자산을 매매하는 거래에서 생기는 받을 돈은 매출채권이고, 재고자산을 매매하는 거래에서 생기는 줄 돈은 매입채무고요. 매입채무에 대해서는 나중에 따로 부채를 설명하는 강의에서 추가적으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어, 대칭되는 개념이란 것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역시 재고자산 이외에 매매거래에 생기는 줄 돈을 이제 미지급금이라고 합니다. 이거랑 이거랑 대칭되는 거 보이시죠?
재고자산 이외의 매매거래 생기는 받을 돈은 미수금이고, 재고자산 이외의 매매거래 생기는 줄 돈은 미지급금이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금전대차 거래 생기는 받을 돈은 대여금이지만 금전대차 거래 생기는 줄 돈은 차입금이에요. 내가 돈을 빌려줬으면은 대여금이지만 내가 돈을 빌렸으면 차입금이 되는 거죠. 느낌 오시죠? 얘네를 한 번에 퉁쳐가지고 뭐라고 하냐면요, 지급채무란 용어로 사용합니다. 여기 위에 있는 얘네는, 얘네 세 개는 수취채권이고 밑에 있는 세 개는 지급채무다 라는 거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그럼 매출채권이 정확히 뭐가 있는가? 외상매출금이랑 받을 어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즉 매출채권이란 것은 외상매출금이랑 받을어음 두 가지를 합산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참고로 매입채무는요, 약간 대칭이 되는데 재고자산 매매거래 생기는 채무인데 얘는 외상매입금하고 지급어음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럼 외상매입금, 지급어음은 뭐냐? 역시 나중에 부채를 다룰 때 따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외상매출금이랑 받을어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외상매출금. 이렇게가 외상매출금이고 이렇게가 받을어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먼저 외상매출금. 일단 거래를 하고서도 돈을 주고받지 않고 나중으로 미루는 걸 이제 외상거래라고 하는데, 그 외상거래에서 물건을 판 쪽은 나중에 돈을 받을 채권이 생기잖아요. 그 채권이 바로 외상매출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러한 외상매출금의 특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별도의 대차증서가 없는 장부상의 채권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 이게 말이 상당히 어려운데요. 별도의 대차증서가 없다는 얘기는 그냥 약속만 했다는 거야. 뭐 이렇게 물건을 만약에 내가 팔았잖아요. 그럼 나중에 돈 받을 권리가 생기는데 그 물건 팔면서 막 이렇게 뭐 각서를 쓰고 이거 언제까지 갚고 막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약속을 하는 거예요. 나중에 줘, 이런 식으로. 어, 뭐 그딴 게 다 있나 한데 자주 그렇게 합니다. 이런 걸 이제 신용거래라고 하는데요. 상거래는 신용거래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신용이 없이 그냥 일반적으로 현금 받치기로 장사를 하면은 정말 불편해가지고 많은 경우는 그렇게 신용거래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바로 별도의 대차 증서가 없다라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외상매출금이라는 게 여러분들 생각하기엔 참 뭐 그딴 게 다 있나 싶기도 하실 수 있을 텐데, 지급기일도 별도의 특약이 없는 한 그냥 관습에 의해요. 상관습. 이 상관습이라는 게 뭐냐면은 업계에 따라 달라요. 근데 뭐 한 달 내로 주는 게 뭐 일반적인 관례인 것 같은데, 조선업이라든지 아니면 뭐 부동산 판매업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조금 다른 것 같고요. 뭐 철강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다른 것 같고, 그야말로 딱 정해진 게 없어가지고 그 업계가 일반적으로 삼십 일 내로 준다, 다음 달 내로 준다, 뭐 두 달 내로 준다, 뭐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런 관습에 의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즉 물건을 팔면서 그냥 우리 업계의 특성이 어, 이놈이 대충 간에 한, 한 달만 줬으니까 다음에도 한 달 안에 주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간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원칙적으로 이자가 붙지 않아요. 두 달이고 석 달이고 특별한 뭐 특약이 없는 이상 이자가 붙지는 않습니다. 이상 한마디로 종합을 하면은 외상매출금은 물건을 판 다음에 어 그냥 나중에 돈 줘 하고 약속만 하고 끝냈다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굳이 말로 하진 않았지만은 대충 느낌으로 서로 아 우리가 이 돈을 언제쯤 주고받을지는 대충 느낌으로 아는 것이고요. 이것도 이자도 안 붙어요. 반면에 이제 받을어음 같은 경우에는 약간 외상매출금하고는 다른데요. 요건 조금 더 포멀합니다. 영업의 주된 목적과 관련된 재화나 용역을 제공하는 대가로 약속어음을 받는 경우 그 유동자산의 일부인 받을어음 계정으로 처리하거나 외상매출금과 함께 매출채권 계정으로 처리하기도 한다. 음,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지난번 현금 시간에 이제 어음은 만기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받을어음 같은 경우에는 증서도 오가고 외상매출금하고는 좀 경우가 다릅니다. 거기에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이 써 있어요. 만기도 적혀 있고 만약에 뭐 이렇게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있어가지고 외상매출금보다는 조금 더 포멀한 거라 보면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회계 처리할 때 대체로는 그냥 매출채권 계정으로 처리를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그 여러분들 다니시는 회사에서 받을어음 계정을 사용을 하면은 저 받을어음을 외상매출금하고 별도로 회계 처리를 하시고, 여러분들 그 시험 볼 때 대학생 여러분들은 시험 볼 때 교수님이 뭐라 뭐라 하시면은 그냥 거기에 맞게 행동을 하시면 돼요. 어, 저건 딱히 뭐 정답이 없고요. 받을어음을 매출채권에 집어넣어도 되고 아니면 받을어음이라는 다른 계정을 사용해도 되고요. 정해진 건 없어요. 이건 정답이 없고 그냥 위에 사람이 그게 뭐 여러분 상사든 여러분 교수님이든 시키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매출채권이 뭔지는 알았으니까 회계 처리를 어떻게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걸 인식을 할 때 언제 인식을 하냐? 그 매출을 인식할 때 동시에 인식을 해요. 즉 매출이 일어났을 때 매출이란 거를 대변에 인식을 할 때 차변에다가 매출채권 인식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금액은 어떻게 측정을 하냐라고 보면은 실제로 받을 돈으로 표시 가격하고 송장 가격이 차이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송장 가격으로 해요. 어, 저 표시 가격이나 송장 가격이나 저게 뭔 차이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 여러분들 이런 거 있을 거예요. 어, 오픈마켓 같은 거 가보면은 뭐 G마켓이라든지 십일 번가라든지 이런 거 가보면은 그 제품 가격 써 있잖아요. 뭐 삼만 원짜리다 라고 돼 있으면은 찍 긋고 밑에 뭐 쿠폰에서 얼마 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처음에 나와 있는 삼만 원이라는 게 표시 가격이고, 그 쿠폰 써가지고 뭐 이렇게 지금 뭐 즉시 할인 해가지고 이만 구천오백 원 해가지고 오백 원 할인해 준다 그러면은 이만 구천오백 원이 송장 가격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거래를 할 때도 저렇게 그 표시되는 금액이랑 실제로 주고받는 금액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거기 제품에는 뭐 권장 소비자가 해가지고 십만 원 적혀 있지만은 실제로 팔 때는 조금 뭐 세일을 해가지고 구만 오천 원에 팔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표시 가격이랑 실제로 주고받는 돈이 가격이 차이가 날 때는 실제로 주고받는 돈으로 표시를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실제로 청구하는 그 돈을 invoice price라고 해서 송장 가격이라고 해요. 어려운 말로. invoice라는 게요, 어, 약간 잡설이긴 한데 인보이스라는 거를 많이 접하게 될 기회가 있을 거예요. 근데 인보이스라는 거는 이렇게 billing을 한다고 하면은 돈을 청구한다 라는 개념으로 받아들이시면 돼요. 인보이스에 보면은 막 이렇게 그 금액이랑 수량이 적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삼백 원짜리 열 개에서 삼천 원, 이백 원짜리 열 개에서 이천 원인데 합계 오천 원. 그런데 그거를 지금 내가 뭐 오백 원 할인해 가지고 사천오백 원에 주겠습니다 라고 막 이렇게 써 있거든요. 그럼 거기 인보이스 맨 하단에서 적혀 있는 그 가격만 내가 돈으로 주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매출 채권은 그 invoice price, 즉 송장 가격으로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그래서 실제로 그 차대변에 뭐가 적혀있는지 보면은 이건 많이 보셨죠? 일단 백 원짜리 뭐를 팔았다고 할, 가정을 할게요. 외상으로. 이렇게 물건이 팔리면은 차변에 매출채권 백 원 적고 대변에 매출 백 원 적습니다. 즉 이렇게 매출을 인식할 때 매출 채권을 그 동시에 인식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현금을 이제 회수를 하면은요, 그 차변에 있던 매출채권 차감을 하면서 차변에다가 현금 백 원 적어주면 돼요. 이 매출채권은 자산이니까 차변 계정이라서 여기 적으면 플러스고 여기 적으면 마이너스라는 거 이젠 다들 아시죠? 여기다가 적으면은 이 차변에 적었던 백 원을 없애주는 겁니다. 그리고 대신에 현금 백 원이 딱 들어오는 것이고요. 자, 여기까지 하면 이제 기본적인 건 다 배우신 거고요. 이제 순매출액이라는 개념을 살펴봐야 되는데, 그걸 위해서는 매출 에누리랑 뭐 환입이랑 할인 이런 걸 살펴봐야 돼요. 그거는 잠깐 <laughs> 광고 보고 어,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매출 에누리, 환입, 뭐 매출 할인 이런 거 살펴보아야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 매출 에누리부터 볼게요. 매출 에누리가 뭐냐? 제품의 결함이나 하자가 있을 때 그걸로 이제 가격을 깎아주는 걸 말해요. 예를 들어 포도를 팔았는데 좀 상했어요. 포도를 한 백 송이 팔았는데 얘가 상태가 좀 헬렐레 한 거예요. 그럴 때는 고객이 항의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거 제품이 상태가 영 엉망이다 라고 하면은 그때 아 죄송해요 하면서 좀 깎아주는 거를 매출 에누리라고 합니다. 그 결함이나 하자가 있을 때 제품 깎아주는 거를 말해요. 그럼 매출 에누리 회계처리 어떻게 합니까? 크게 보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매출 계정에서 바로 조정하는 방법이 있고 별도 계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뭐 둘 다 상관은 없습니다. 아무거나 하셔도 무방해요. 이거 역시 아까 어음이랑 똑같이 여러분들 다니시는 회사나 교수님 성향에 따라서 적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답은 없다는 거. 첫 번째로 매출 계정에서 바로 조정하는 거 보면은 외상 매출 이거 일어났을 때는 물건을 팔았어요. 그러면은 매출채권 백 원 대변에 매출 백 원 적고, 어 이게 일단 물건을 팔았는데 상태가 좀 헬렐레 해가지고 어디 뭐 기스도 좀 나 있고 막 이런 상품이었다고 쳐요. 그러니까 내가 미안하니까 제품 가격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기로 했어요. 그럴 때는 매출 에누리를 하면 되는데 아까 했던 분개를 거꾸로 하면 돼요. 이 매출을 백 원을 깎아주면서 이 반대 방향에 적으면은 이게 감소하는 거잖아요. 매출을 십 원 감소시키고 똑같이 매출 채권 십 원 감소시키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즉 외상 매출을 했을 때 인식했던 금액에서 매출 에누리만큼 금액을 거꾸로 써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별도 계정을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외상 매출 발생했을 때는 똑같습니다. 매출채권 백 원, 매출 백 원 이렇게 하는데, 매출 에누리를 할 때 매출 에누리라는 계정이 딱 튀어나와요. 일단은 매출채권 십 원 깎아줘야 되니까 먼저 매출채권 십 원을 감소를 시키고 그 반대편에다가 차변에다가 임시계정으로 매출 에누리 십 원이라고 적어둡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결산을 할 때, 지금은 이게 하나지만 여러 개 쌓였을 거 아니에요. 걔네를 한 번에 다 매출 에누리 반대편에 적고 매출 차감시켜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를 중간에 매출 에누리를 한번 타고 이렇게 가는 거죠. 매출을 바로 감소시키는 게 아니라 매출 에누리라는 계정을 썼다가 결산할 때 매출을 조정하는 방식이에요. 어, 이걸 귀찮게 왜 저런 짓을 합니까? 라고 하면은 저것도 역시 그 전산이 잘 발달 안 됐을 때 어, 바로바로 매출에서 차감을 시키면요, 뭐를 어디서 어떻게 깎아줬는지 나중에 기억이 잘 안 나잖아요. 그래서 왜 어떤 상품에서 무슨 일 때문에 언제 깎아줬는지를 기록을 해두려고 매출 에누리라는 계정을 따로 쓰긴 했는데, 요즘에는 전산이 잘 돼 있으니까 매출을 직접 차감을 시키면서 거기다가 이렇게 뭐 메모를 남겨두면요, 전표에다가 저기에 적어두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뭐 거기 전산 입력을 할 때 따로 기록을 해두면은 나중에 조회가 되니까, 음, 지금 일반적으로는 그냥 매출 계정에서 바로 조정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어, 매출 에누리라는 계정을 쓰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누차 강조하지만 정답은 없고 상황에 맞게 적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매출 환입. 매출 환입이 뭐냐면은 제품의 결함이나 하자 등의 이유로 반품되는 것을 말해요. 아까 매출 에누리는 깎아주는 거였는데 그 경우는 이제 반품은 안 됐는데, 매출 환입은 그것보다 하자가 너무 더 지나쳐가지고 고객이 아, 나 이거 도저히 안 되겠어 하고 반품시켜버리는 거야. 이것도 역시 매출 계정에서 바로 조정하는 방법이 있고 별도 계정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백 원짜리 팔았다고 쳐요. 그럼 똑같이 매출채권 백 원, 매출 백 원 적는데 고객이 아, 나 이거 못 쓰겠어 하고 한 절반 정도 반품시켰어요. 그때 여기다가 이제 매출 오십이랑 매출채권 오십을 적어주면 됩니다. 이건 쉽게 이해되시죠? 매출 환입이 일어날 때 아까 매출 에누리처럼 각각 반대 방향으로 적으면서 넘어가면 되는 거예요. 별도 계정 이용하는 것도 매출 에누리랑 똑같은데 외상 매출 시에는 매출채권 백 원, 매출 백 원 적은 다음에 환입이 일어났을 때 매출 환입이라는 계정을 써가지고 오십 적고 매출채권 오십 감소시켜주고요. 이거를 다 쌓아둔 다음에 결산을 할 때 매출 환입이라고 했던 거 다 없애버리면서 매출을 감소시키면 돼요. 역시나 효과는 똑같아요. 그냥 이렇게 하면은 매출이 바로 감소가 되는데 이렇게 하면은 환입이라는 계정을 한번 타고 매출이 감소가 된다. 결과적으로는 똑같지만은 그냥 매출 환입이라는 임시 계정이 잠깐 생겼다가 없어지는 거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역시 귀찮게 이 짓을 하는 이유는 옛날에는 뭐 전산이 잘 안 <laughs> 그만할게요. <laughs> 자, 다음 매출할인. 그 매출에누리랑 매출환입은 제품에 뭐 하자가 있다거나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경우였고요. 어, 매출할인 같은 경우에는 그거랑 상관없이 매출 채권을 빠르게 빠르게 회수하기 위해서, 돈을 빨리 받기 위해서 일정한 기간 내에 돈을 주면 깎아주는 거래 방식이라고 해요. 이거를 이제 표기를 할 때 삼 슬래시 십 엔 슬래시 삼십 뭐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하는데요. 이게 삼 슬래시 십이라고 되어 있으면은 십 일 내로 주면 삼 퍼센트 깎아준다 뭐 이런 뜻이에요. N하고 삼십 돼 있는 건 삼십 일 내로는 줘야 된다 뭐 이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고, 뭐 아무튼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아시겠죠? 그 앞에 있는 게 얼마 깎아주는지 퍼센테이지고 뒤에 있는 게 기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거는 제가 책에서 보긴 했는데 실무에서는 잘 뭐 그렇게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내가 못 봐서 그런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출 채권은 외상 매출금하고 어음이 있는데, 특히 외상 매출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약속이잖아요. 돈 언제까지 주세요 하고 그냥 약속을 한 거라서 사실 돈을 좀 떼먹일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물론 장사를 하다 보면은 대부분은 돈을 받지만은 간혹 돈을 못 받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돈 받고 보자 라는 마음으로 빨리 주면 할인을 해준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얘를 회계 처리하는 법은 이 총액법이라는 게 있고요. 밑에 가면 순액법이라는 게 있어요. 일단 총액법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총액법은 뭐냐? 매출 채권과 매출액을 일단 기록을 한 다음에 매출 할인이 실제로 발생하면 그때야 기록하는 방식이에요. 삼 슬래시 십이면은 십 일 내로 주면 삼 퍼센트 할인해 준 거잖아요. 이게 십 일 내로 준 거예요. 고객이 돈을 십 일 내로 줬어요. 그러면 실제로 삼 퍼센트 할인해 줘야 되니까 그때 실제로 발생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상 매출 시 역시 이번에도 백 원짜리 팔았다고 칠게요. 매출채권 백 원, 매출 백 원 적은 다음에 이게 기간 내 현금 회수한 경우, 즉 깎아주겠다고 한 기간 내 현금 회수하면은 삼 퍼센트라고 할게요. 삼 퍼센트 할인해 줬다라고 하면은 매출채권은 그대로 백 원 적어줘요. 매출채권은 그대로 위에 적었던 백 원 적어주면서 내려오는데 여기 현금이랑 매출을요 이렇게 조절을 해요. 현금은 삼 퍼센트 깎아줬으니까 구십칠 원밖에 안 들어왔잖아요. 그럼 나머지 삼 원을 직접 매출에 차감을 합니다. 이래서 매출 할인이 실제로 발생하면 그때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걸 말해요. 자, 근데 만약에, 어, 매출을 한 다음에 기간 후에 현금 회수했어요. 기간 후에 현금, 즉 내가 십 일 내로 주면 삼 퍼센트 깎아주겠다고 했는데 십 일 내로 돈을 안 준 거예요. 한 이십 일 전에, 이십 일 뒤에 줬어요. 그러면 깎아줄 필요가 없겠죠? 그럴 때는 똑같이 그냥 현금 백 원 들어오면서 매출채권 백 원 적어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기간 내 현금 회수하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기간이 지나서 현금 회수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 순액법은 뭐냐? 순액법은 처음부터 매출 할인을 고려해서 기록을 한 다음에 그 매출 할인이 실제로 발생하지 않으면 그때 수익으로 인식을 해요. 이게 뭔 개소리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매출 생기면은 아까까지는 백 원, 백 원이라고 적었잖아요. 이럴 때 백 원이라고 적지 않고 처음부터, 처음부터 아, 내가 십 일 내로 주면은 삼 원 깎아준다고 했으니까, 삼 퍼센트 깎아준다고 했으니까 저 사람은 나한테 무조건 줄 거야, 어? 라고 가정을 하고 매출채권 구십칠, 매출 구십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기간 내에 현금 회수를 하잖아요. 기간 내에, 그러니까 즉 십 일 내에 현금 회수를 했어요. 그러면은 삼 퍼센트 깎아줘야 되니까 현금 구십칠 원 들어오죠. 그럴 때 현금 구십칠 원 적으면서 매출채권 구십칠 원 빼주면은 끝이에요. 그런데, 그런데 만약에 기간 내에 현금을 회수하지 못했어요. 즉 십 일 내로 돈을 주면 삼 퍼센트 깎아준다고 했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십 일 내로 못하고 한 이십 일 뒤에 돈을 준 거예요. 이럴 때는 이렇게 되는데, 일단 현금은 백 원 들어왔어요. 현금은 백 원 들어왔어요. 근데 내가 처음에 적어놓은 매출채권 구십칠 원밖에 없었잖아요. 그럼 구십칠 원 적어주면은 이쪽에 백이 안 되니까 삼 원을 적으면서 이자 수익을 적어줍니다. 다시 다시 처음에 매출 할인을 고려를 해서 회계처리를 한 다음에 기간 내에 현금이 회수되면은 할인된 금액만큼 현금 받은 다음에 매출채권 인식한 거 빼주면 되지만, 기간이 지나서 현금을 받으면은 돈을 내가 더 받잖아요. 매출채권 적어놓은 것보다 삼 원을 더 받으니까 현금 백 원 적으면서 매출채권 뺄 때 그 비는 삼 원을 이자 수익이라고 해요. 이걸 왜 이렇게 합니까? 아, 이걸 뭐 굳이 설명을 해야 되나 싶긴 한데, 굳이 설명을 하자면 그러니까 저게 일종의 금융거래를 하고 있다고 인식을 해버리는 거예요. 내가 십 일 내로 주면 삼 퍼센트 깎아준다고 했으니까 사실상 물건을 팔 때는 삼 퍼센트 깎은 구십칠 원에 판 거고, 돈을 주는 고객이 언제 주냐에 따라서 내 매출이 바뀌는 거는 옳지 않고, 고객이 만약에 돈을 늦게 주면은 내가 거기에 그 기간만큼의 이득을 얻는다. 즉 이건 매출이 아니라 이자 수익이다. 금융거래를 해가지고 고객이 돈을 늦게 주는 바람에 나한테 이자를 준 거다 라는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나한테 돈 줄 사람이 약속된 날짜, 즉 정해진 기간인 십 일보다 돈을 늦게 줘서 내가 구십칠 원만 받아야 되는데 삼 원을 더 받게 됐으니까 깎아준다고 해서 구십칠 원에 팔았는데 저놈이 바보같이 돈을 늦게 줘가지고 백 원을 줬으니까 삼 원은 그 기간, 시간 때문에 내가 받은 돈이니까 이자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자 수익이라고 하는 거예요. 상당히 복잡한 얘기고, 화폐의 시간 가치를 완벽하게 숙지를 한 다음에 실물거래냐 금융거래냐 이런 걸 구분하는 거를 혼동스럽지 않게 할 수 있어야 이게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개념이니까, 만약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해가 안 되면은 그냥 무시를 하셔도 좋아요. 이거는 거는 그냥 외우세요. 이런 것까지 굳이 뭐 힘들게 머리를 써가지고 이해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밑에서 말하겠지만은 순액법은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에요. 총액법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실제로 그래서 회계 처리할 때는 어떻게 하는가, 이게 기준서에서는 명확한 언급은 없지만은 아이에프알에스라는 게 이제 국제회계 기준이잖아요. 어, 제가 강의 초반에 기억 안 나시겠지만 <laughs> 어, 회계는 이제 갭을 근거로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쓰는 갭은 우리나라에서 쓰는 갭 중에 하나가 아이에프알에스라고 했잖아요. 그리고 제 회계원리 강의는 아이에프알에스로 하기로 했고, 그래서 <laughs> 아이에프알에스에서는 이제 명확한 언급은 없으나 실무에서는 이제 보통 순매출액을 손익계산서에 표시를 해요. 그래서 총액법이 더 타당합니다. 이 순매출액이라는 게 뭐냐면은 일단 총매출액, 총매출액이라는 게 뭐냐면은 invoice price예요. 위에서 말한 송장 가격. 그러니까 표시 가격이 아닙니다. 이건 또 송장 가격에서 매출에누리 빼고 매출 환입 빼고 매출 할인 뺀 거. 매출 에누리랑 환입은 물건에 하자 있어서 생기는 거고, 매출 할인은 돈 일찍 받으려고 할인해 주는 거죠. 송장 가격 invoice price에서 물건의 하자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생기는 에누리랑 환입을 빼주고 돈 일찍 받을 경우 빼주는 거 빼주면서 나오는 게 이제 순매출액인데, 이걸로 매출을 인식을 해요. 그런데 여기 순매출액에서 이 매출 할인은 실제로 매출 할인이 일어났을 때를 말을 합니다. 위에서 보면 총액법은 이 실제로 매출 할인이 일어났을 때 매출을 차감하잖아요. 이걸 말하는 한 거예요. 근데 순액법은 처음부터 매출을 차감하는데 구십칠 원 차감을 하는데, 이게 기한 후에 현금 회수를 하든 기간 내에 현금 회수를 하든 간에 매출은 그냥 구십칠로 고정이거든요. 이 밑에 어느 회계 처리에서도 매출이 안 나오잖아요. 처음에 구십칠 원으로 인식을 했으면은 순액법은 나중에 돈을 언제 받든 간에 말든 간에 늦게 받든 빠르게 받든 구십칠 원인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여기서 이 매출 할인을 빼준다는 것은 실제로 발생된 매출 할인, 즉 이렇게 실제로 발생된 매출 할인을 빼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순액법으로 회계 처리를 하면은 매출 할인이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에도 매출액을 차감시켜 버리니까 그게 순매출액이 아닌 경우에, 뭐 이건 복잡한 얘기니까 실무하시는 분들은 그냥 간단하게 머릿속으로 순액법을 지워버리세요. 아, 순액법이라는 게 있는데 어, 그 김용호라는 회계사가 이상한 소리를 했어. 그런데 하고 내 머릿속에서 지워야겠다 하고 지워버리시고, 시험 문제 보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교수님이 시험 문제 이런 걸 낼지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아, 순액법이라는 게 있는데 막 이자 수익도 나오고 회계 망측하더라. 그런데 이해는 안 되지만 일단 외워야겠다. 시험 문제에서 뭐 말문제나 교수님이 특별히 순액법으로 하라고 할 때만 그렇게 하고 평소에는 총액법으로 하면 어, 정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 뭐 이 순매출액이라는 개념을 물어볼지는 모르겠어요, 시험에서. 아, 그런데 저런 거 물어보면 너무 지엽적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뭐 교수님들의 어떤 심리는 제가 감히 가늠할 수 없는 영역이니까 일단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도 역시 제 강의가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